사랑하는 유영교회 성도 여러분, 또 이 방송을 시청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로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어, 어제까지 봤던 민수기는 전반부인 십 장까지의 말씀을 끝으로 잠시 미뤄두고요. 오늘부터 마태복음을 함께 나누는데요. 아마 매일 성경에서는 어, 마태복음부터 오늘부터 시작해서 예, 음, 부활절까지 마태복음을 다 볼 예정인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잘 아시듯이 네 개의 복음서가 있죠. 그 중에 요한복음을 제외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우리가 공관복음이라고 하거든요. 예, 같은 시각, 같은 관점에서 봤다는 거예요. 세 복음서는 요한복음과는 좀 달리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사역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 표현 방, 방법, 문체 등에 있어서 상호 유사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복음서의 상호 일치하는 정도를 살펴보면 마가복음의 내용 가운데 구십삼 퍼센트가 다른 두 복음서, 그러니까 마태와 누가복음에 중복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오십팔 퍼센트, 누가복음은 사십일 퍼센트가 중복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가복음을 원복음이라고도 하는데 마태, 마가, 마태, 누가가 마가복음을 참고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확실치는 않지만 그런 설이 있습니다. 반면에 요한복음과는 중복되는 부분이 불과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렇게 관점적인 면에서 마태, 마가, 누가와 요한복음의 차이는 있지만, 있지만 각 복음서의 특징이 있어요. 마태복음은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하고 있고요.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누가복음은 인자, 곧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하고, 요한복음은 말씀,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즉 예수님의 신성에 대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독 요한복음을 보시면 알겠지만, 예, 세븐 사인이 나오죠. 그러니까, 어, 일곱 번의 기적들의 사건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할 수 없는 사건들이죠. 마태복음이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하고 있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볼 일 장의 시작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즉 족보라고 하면서 시작되는데, 혈통적으로 다윗의 왕의, 에, 다윗 왕의 후손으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함께 본문을 읽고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바벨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리아살을 낳고 엘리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예, 오늘 본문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제가 아주 빠르게, 예, 빠르게 본문을 읽었는데요. 아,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아는 말씀이고 많이 들은 말씀이라 생각이 듭니다. 어, 족보를 통해서 참 많은 질문들도 할 수 있고 또 담겨져 있는 많은 메시지들이 사실 있어요. 우리가 뭐 사람의 이름을 읽었기 때문에 별 내용 없을 거라 생각할 수 있지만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뭐 새벽 시간이라 다 할 수는 없지만 대표적인 일 장 일 절의 말씀, 예, 이 말씀이 정말 중요한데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시작을 하거든요. 이 한 문장 속에 어마어마한 복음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일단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이 한 문장 속에 담겨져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주는 땅으로 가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약속하시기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예, 여기 복이 된다라는 이 말, 한글 개역, 개역 개정이 아닌 한글 개역의 말씀에 보면 복의 근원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예, 복의 근원이 누구예요? 우리 찬송가에도 나오잖아요. 복의 근원 강림하사, 예수 그리스도죠. 예, 결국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이 이삭을 창세기 이십이 장 가보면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는 모리아산의 시험을 통과한 후에 다시 확인시켜 주시는데 이십이 장 십칠 절로부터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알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예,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 누굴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죠. 메시아는 반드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만 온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여기에 대해서 갈라디아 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오래전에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시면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다윗에게도 약속을 하셨어요. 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여기 중요한 단어죠. 영원히. 영원히 보존이 되고 영원히 견고하리라. 예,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그 말씀을 이렇게 말하죠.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예, 다윗의 후손을 통하여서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난다, 메시아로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약속을 변개하거나 어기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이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지체된다는 것은 환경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상황과 조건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론 약속 시간을 못 지킬 때가 있는데 환경과 상황과 조건에 영향을 받아서 지체가 돼서 그렇습니다. 가령 트래픽이 많거나 늦잠을 잤거나 갑자기 어떤 일이 발생이 되어서 예, 늦어질 수 있죠. 그리고 약속을 잊었다가 임박해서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허겁지겁 놀라서 준비해서 갔지만 늦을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하나님은 지체되는 일이 없다. 예, 무슨 말이에요? 정확한 시간에 일 점 일 초라도 늦거나 빠름이 없이 정확한 시간에 약속한 것을 이루신다. 실수가 없으신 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비록 더딜지라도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비록 더딜지라고도 왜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조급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조급하기 때문에. 그건 우리의 생각이고 우리의 필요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간으로 보면 더딘 것 같고 늦는 것 같고 이쯤 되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야 되고 이쯤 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그렇게 우리의 시간으로 판단하고 생각하니까 더디다고 느끼는 거예요. 마치 초등학생이 소풍 가기 전날 밤이 길게 느껴지는 것처럼, 그죠? 시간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느낄 뿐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면 반드시 이루시는데 가장 아름다운 때에, 가장 필요한 때에, 가장 알맞은 시간에 이루심을 믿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예, 무엇입니까? 예, 잠잠히 믿음으로 순종하며 기다리는 것. 그것이 주님과의 약속함에 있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약속대로 오셨다라는 것을 이 일 장 일 절 이 한 문장 속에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육신의 혈통을 따라 오셨고 그리고 왕의 후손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즉 우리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왕, 예수님께 왕권이 있고 우리의 예수님에게 통치권이 있음을 의미하고 있어요. 여러분, 왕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백성들을 보호하고 먹이며 삶의 질을 높이는 겁니다. 지금 한국은 윤석열 대통령이 다보스 포럼에 참석도 하고 아랍에미레이트에 방문하면서 여러 가지 계약들을 맺고 있는데요. 본인이 스스로 영업사원으로 자처하면서 그렇게 큰 계약들을 맺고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왕은 백성들을 보호하고 먹이면서 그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 바로 왕이 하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잘 살게 하는 것이 왕의 역할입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삶, 우리의 삶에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내가 왕노릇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주인으로 삼고 주님께 모든 통치권을 드리면 주님이 우리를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리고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며 푸른 초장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심으로 부족함 없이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믿고 모든 통치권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에게 맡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믿음의 명문가문이라는 얘기입니다.
믿음의 조상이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의 믿음. 이렇게 예수님은 믿음의 뼈대가 있는 믿음의 명문 가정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되기를 꿈꾸십시오. 명문 가문은 돈이 많거나 귀족으로 태어나거나 왕족으로 태어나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얘기고, 믿음의 대를 이어서 주님을 섬기는 가정이라면 믿음의 명문 가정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또 그 자녀의 믿음이 그 자녀의 자녀의 자녀에게로 대를 이어간다면, 그런 가문이 된다면 세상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명문 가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 아브라함의 그 믿음이 다윗을 잇고 다윗을 통한 그 믿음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이어진 것처럼 말씀입니다. 저는 신학을 하고 가진 꿈이 바로 믿음의 명문 가정을 만든다라는 꿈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이 참 기도했습니다. 왜 그런 꿈을 꾸게 됐냐면, 아시겠지만 제가 믿음을 갖고 신학을 할 때는 가족 중에 아무도 예수를 믿는 사람이 없었고, 친척을 둘러봐도 한 가정 있었는데 차라리 그 가정은 믿지 않는 게 나을 뻔할 정도로 많은 가족들에게 오히려 그리스도에 대해서 좋은 이미지와 인상을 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 신학을 했는데 학교에 가보니까 부모님이 집사님, 안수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부러웠던지, 저들은 부모님이 얼마나 많이 기도해 주셨을까, 얼마나 많이 supporting을 해줄까. 나는 그러지 못, 그런 거를 못 받았는데, 나는 내가 전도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결혼을 하면 자녀를 낳을 때 아들을 정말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아들이 태어나면 목회자를 시키겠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진짜 목회자를 시켜서 내가 정말 그 자녀를 위해 열심히 supporting, 기도로 supporting하고 믿음으로 supporting해서 훌륭한 목회자를 만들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아들을 참 바랬어요. 그러면서 믿음의 명문 가정을, 제 믿음을 이어서 그리고 내 자녀, 그 자녀에 이르는 그런 믿음의 명문 가정을 만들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컸고 그런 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자녀를 주시지 않았어요. 참 많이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에게는 풀리지 않은 숙제로 남아 있었는데 개척을 하고 그 문제가 풀렸습니다. 믿음의 명문 가문이 아니라 믿음의 명문 교회를 주님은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제게 주신 믿음의 자녀들을 기도로 supporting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꾼들로 만들어서 믿음의 명문 교회를 만들기를 주님은 원하셨다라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이 문제가 사실 풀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믿음의 명문 가문을 아, 만들기를 한번 소원해 보십시오. 자녀를 위해 여러분 기도해 주시, 기도하시고 아직 미혼이라면 그런 꿈을 꾸시면서 자매를 만나고 결혼해서 자녀를 낳으십시오. 그 믿음을 자녀에게 이어주는 그런, 그런 믿음의 명문 가문. 그것이 바로 축복의 가문이고 영광의 가문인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래서 믿음의 명문 가문, 믿음의 명문 기업, 그죠? 예, 그리고 믿음의 명문 교회, 그죠? 이렇게 아, 정말 명문 교회, 명문 가문, 명문 기업을 만든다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삶이 될 줄로 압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명문 교회를, 명문 가정을, 명문 기업을 만드시는 everyday 크리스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